고사리 심으려고 지금 저희가 사월 지금 심으려고 지금 로타리 치고 있습니다.
아, 나 말을 어, 웃긴다고. 그래서 술병 갖고 와서 사다 주고 사준다니까. 그래서 술병 같이 그냥 꼭 가지고 다니세요. 그렇게.
저기 큰 곳이 큰 걸 큰 트랙터로 치니까 빨리 되네요.
근데 안 돼. 야, 웃긴다고 했더니.
큰 트랙터로 치면 빨리 되네요. 손이 좋네. 이게 트랙터 로타리를 친 다음에 골을 타야 돼요. 조금 농사를 짓던 곳이라서 쓰레기 비닐 같은 것들이 많네요. 두 번 친 다음에 해야지 갈리기가 잘 들어가니까 깊게 타줍니다. 보통 심고 나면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깊이가 돼야 됩니다. 오늘 비가 온 데서 지금 서두르고 있어요, 저희도. 약간 경사가 있어가지고 배수로는 별도로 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경사가 있는 곳은 배수가 잘 돼요. 약간. 평지는 배수로를 테두리 쪽으로 별도로 돌려줘야 됩니다.